이천십사 화성시 창의지성교육 국제 심포지엄 디자이너님, 유럽의 창의성 교육을 이끌어가는 사회 중심
화성시와 경기도 화성 오산교육지원청이 공동 주최하고 화성시 창의지성 교육지원센터가 주관한 창의지성 교육 국제 심포지엄이 동탄 복합문화센터 반석아트홀에서 육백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화성시가 경기도 교육청과 협약 속에 창의성 교육도시 구축을 위해 첫걸음을 시작한 지 일 년여가 지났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정책에 대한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관심과 이해가 매우 높아지고 있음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배움 중심을 펼치기 위한 교사들의 노력, 내 아이에게 좋은 교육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학부모님들의 열정, 아이뿐만 아니라 부모도 자기 개발을 늦추지 않고 평생교육 인프라 구축 등 도시 전체가 스스로 학습하는 품격 있는 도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화성시가 전국 최초로 창의성 교육 모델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유는 시민 모두가 행복한 도시, 정주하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세계 교육 선진국들의 핵심 교육인 창의지성의 흐름을 인지하고 방향성을 정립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심포지엄은 세계 창의지성 교육과 화성 창의지성 교육도시의 의의란 주제로 화성 창의지성 교육지원센터 송주명 센터장의 기조발제로 시작했습니다. 이어 미국 그레이트북스 재단의 창의지성 교육과 미국의 그레이트북스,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의 구미의 예술교육 등 다양한 분야의 주제 발표를 통해 교육 주체들이 창의지성 교육의 시대적 목적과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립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좋은 학교는 사람들을 머물게 하고 도시에 대한 자부심을 높여줍니다. 좋은 학교란 아이들을 통찰력과 상상력, 창조적 기획 능력을 갖춘 인재, 자발적으로 문제를 찾아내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미래형 인재를 길러내는 창의성 교육을 모든 교실에서 구현하고, 구현하고 있는 교육입니다.
특히 창의지성 교육 모델학교를 통해 전국 최고의 교육 경쟁력을 가진 도시로 발돋움하고 있는 화성시가 창의성과 인성을 키워 사회 각 부분에 필요한 다양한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는 전문성이 강화된 특화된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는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한편 화성시는 국내외 창의지성 교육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인 이번 국제 심포지엄을 계기로 창의지성 교육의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